리츠에 대한 투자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반기 추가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가운데 새 정부 들어 부동산 기반 투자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는 영향입니다. 업계에선 투자 활성화를 위해 부동산 투자회사법 개정 등 세제 개편이 우선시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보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리 인하기에 들어서면서 한동안 시장의 외면을 받았던 리츠에 대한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하반기 추가 금리 인하가 예상되는 데다 정부의 내수 부양, 부동산 금융상품 거래 활성화 기조 등의 영향으로 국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는 분위기와 맞물리면서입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리츠 관련주의 이자 비용이 줄면서 배당 가능 이익이 확대될 뿐더러 향후 부동산 가치가 뛰면 자산 매각 때 추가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정부도 6·17 리츠 활성화 방안 등 투자 활성화 방안 검토에 나선 만큼 수익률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올해 들어 롯데리츠는 24.3% 급등했습니다. 코람코 더원리츠도 22.7% 올랐고 이리츠코크랩, NH프라임리츠 등도 10% 넘게 상승했습니다. 롯데리츠는 롯데그룹이 보유한 리테일, 물류센터, 데이터센터 등을, 코람코 더원리츠는 여의도 하나증권 빌딩을, 이외도 대기업 오피스, 리테일 등을 편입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상장 리츠는 금리 인하, 저성장 국면에서 안정적인 수익 자산으로서 배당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매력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주가 배당률을 살펴보면 이지스 밸류 플러스 리츠와 NH프라임 리츠가 20%를 웃돌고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 JR 글로벌 리츠 등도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체 상장 리츠의 평균 배당 수익률은 7.5%입니다. 금리 인하 전망과 함께 정부가 공모 리츠에 대한 세제 지원, 지수 편입 확대 등 제도적 후속책을 예고하면서 투자 심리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서울경제TV 김보현입니다.